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내려왔습니다. 어, 오늘은 비가 오고요. 지금 어제서부터 계속 비가 와요. 그래서 오늘은 많이는 안 오는데 이슬비가 옵니다. 지금 이슬비가 오고 아마 오전 중으로 그친다니까 그칠 것 같긴 해요. 어, 앵두꽃이 이렇게 폈네요. 근데 이게 날씨가 좋아야 벌들이 이렇게 와서 수정을 하는데 지금 비가 오니까 그러네요. 저쪽에도 매실꽃들이 저렇게 폈고요. 이렇게 꽃들이 지금 많이 폈어요. 보시면 저쪽도 피고, 제 정원에도 뭐 매실, 뭐 진달래꽃 이런 거 많이 펴 있고요. 산에도 보면 이제 꽃나무들이 약간은 있어서 저렇게 꽃들이 펴 있고요. 소나무가 지난주에 심은 게 아주 생기가 있네요. 어, 비가 오니까 좀 제대로 좀 살 것 같기도 해요. 네. 오늘은 비가 와서 뭐 그렇게 많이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여기 이제 잔디를 심어야 해요. 네. 어, 다음 주에는 잔디를 심어야 하니까 지금 여기 고르고 있습니다. 이게 비가 오니까 땅이 뿌시뿌시하니 고르기가 좋네요. 막 이렇게 말라버리면 이것도 파는데 상당히 시간 걸리는데 이렇게 여기 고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평탄 작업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잔디를 심어서 여기서 야영을 할 수 있게 할 겁니다. 야영. 네, 저기 불도 들어오게 했으니까. 지금 하다가 아침 먹고, 이런 옮겨 심은 나무들도 이렇게 잎이 나죠. 이렇게 이렇게 납니다. 단풍나무인데 잎이 나고 그러네요. 오늘 비가 적절하니 잘 온 것 같아요. 이 소나무, 조그만 소나무들도 이렇게 다 심어 놓은 거 비가 오니까 생기가 있어 보이네요. 네. 일하기엔 좀 그래도 비는 잘 온 것 같습니다.
네. 이제 비가 많이는 안 오는데 물은 유입돼서 이제 연못에 이렇게 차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차고 있어요. 또 좀 우중충하긴 한데 비가 오면은 이제 흙탕물이 유입되니까 우중충해요. 소금쟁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네요. 소금쟁이들이. 네, 물이 흐릅니다. 이렇게. 여기도 미나리가, 돌미나리 많이 났어요. 이렇게. 아직은 뜯을 정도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어제 저녁에 와서 어제 오후 한 여기 네 시경에 도착했네요. 이런 쑥하고 민들레하고 뭐 이런 거 뜯어서 어제 저녁에 맛있게 먹고 아침까지 먹고 있습니다. 지금. 아, 어제, 그 지난주에 심은 게 아주 비가 적절하니 잘 와서 아주 잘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네. 비가 아주 적절하니 잘 왔어요. 울타리도 이제 치다 말았는데 저쪽이랑 쳐야죠. 이렇게. 지금 어제 살려다가 그 철물가게가 문이 닫혀서 못 샀습니다. 여기다도 지금 뭘 심어서 좀, 예, 갖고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다 언덕에다 멍이라도 저쪽에 멍이가 많으니까 멍이 뜯어서 참 먹었습니다. 멍이가 많으니까 이쪽으로 좀 옮겨서 여기도 멍이를 길러볼 생각입니다. 자, 여기 과실수 같은 것도 쭉 심었는데 이게 라일락인데 이게 죽었어요. 죽었는지 싹이 날 건지 모르겠네요. 날씨가 추워서 그러나요? 이런, 이런 것들도 죽을 건지 살 건지.
어제 저쪽에, 응? 누가 이러고 다녔죠? 내가 다녔나? 우리 집사람이 다녔나 본데. 도롱뇽 알들이 튀어나와 있네. 땅속에 들어가 있었는데 땅속으로 도롱뇽 알들이 다 들어갔습니다, 지금. 네, 이렇게 물이 가득 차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 위에서 연뿌리를 갖다가 어제 여기다 다 심었습니다. 군데군데 이렇게 물은 안 찼는데 군데군데 심었어요. 쭉 저기까지. 물안개가 잔뜩 껴서요. 산이 저 멀리는 안 보입니다. 가깝게. 해머라고 그러나요? 해머가 잔뜩 꼈어요. 예. 산에도 이제 잎들이 파랗게 되고 저런 것들도 이제 꽃이 산에도 피는 것 같고, 이렇게 들판이 이제 약간씩 변하는 것 같습니다. 이 나무 심은 것도 싹을 틔우네요. 네. 물을 계속 줬는데 저기도 해머가 잔뜩 껴서 어, 잘 보이지도 않네요. 멀리 저 바다가 보이는데 여기도 쑥 많고요. 여기도 이제 이런 야생 그 풀들이 많아졌어요. 약을 안 하니까.
날씨가 춥네요. 굉장히 추워요. 쌀쌀합니다. 비가 오니까. 매실꽃도 이렇게 폈는데 많이 핀 건 아니에요, 이게. 그죠? 이 연못도 어제 물을 쫙 뺐습니다. 빼가지고, 아, 여기도 있네, 연뿌리가. 연뿌리를 일부 캐가지고 저 밑에다 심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채우고 있습니다. 다시 연뿌리를 캐고 채우고 있습니다. 여기도 연뿌리가 아직 있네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뭐 비가 오니까 뭐 그냥 잠깐 조금만 하고 말아야죠 뭐. 어, 이제 뭐 들판도 파랗게 되고요. 이제 삭막했던 그 겨울이 지나고 이제 파랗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즐거운 일요일 되시고요. 또 다음 주에 제가 찍어간 영, 영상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찍어간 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